이 저녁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오백사십팔 쪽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삼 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바라보며 나가도록 합니다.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아멘. 말씀으로 해서 함께 기도드리며 나가도록 합니다. 주님, 이 밤 주의 말씀 듣고자 합니다. 들을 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 위로함 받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새 힘 얻게 하여 주셔서 부족한 종 단상에 섰습니다. 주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사용하여 주셔서 말씀의 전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은혜로 살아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임을 다시금 기억하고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요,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불을 끌 수 없습니다. 지금 경북에요, 어, 큰 산불이 나서 많은 곳을 태워가고 있습니다. 뉴스를 봤는데 스물세 분이 생명을 잃었고 약 삼만 명 가까운 분이 대피를 한 현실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어제 저희 신학교 동기 방에요, 이제 한 목사님이 연락을 주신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 바로 앞까지 산불이 왔다. 지금 불이 보이는데 함께 기도해 달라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너무나 걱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있는 모든 목사님이 함께 이야기하죠. 함께 기도하겠다. 함께 기도하겠다. 이렇게. 그리고 밤새도록 기도하고 그렇게 아침을 맞이했는데 어, 그 목사님이 감사하게 산불이 잘 정리됐다. 하지만 연기가 계속 피어난다. 함께 기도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제 포항 북쪽에도요, 영덕 쪽에 산불이 이제 날아왔다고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불들이 났고요. 결국 안타깝게 또 버스를 이제 양로원인가 거기에 계시던 분이 이제 피하시다가 파가, 이게 차가 전소되어서 그 차에 타 계셨던 분들이 다 어, 죽음을 맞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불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여러분, 불 앞에 우리 인간의 나약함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자연현상 앞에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하를 보면요, 노아의 사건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노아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땅을 내가 심판하려고 한다. 그리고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여러분, 사십 주야 비가 내렸는데요, 그 땅에 잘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요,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잘 살았을까요? 비를 막을 수 있었을까요? 어떤 누구도 비를 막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이 지구는 물에 잠겨버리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노아만 은혜를 덧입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은혜 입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가게 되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게 되어질까요? 여러분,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엘리야가 아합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비도 있을 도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합 왕에게 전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땅이 범죄하였기 때문에요. 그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 혼자 이 세상을 살 수 있어? 나 없이 너는 살 수 있어? 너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과연 맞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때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 아닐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되어질까요? 그들의 삶을 돌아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몇 년입니까? 삼 년입니다. 그 삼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군 줄 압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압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왔습니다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람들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진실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이 사순절을 통해서 무엇을 바라보게 되어집니까? 무엇을 맞이하게 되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는 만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까? 맞습니다. 무리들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외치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삼 년 동안 어떠한 생각들을 가지게 되어질까요? 무엇이 옳을까? 왜 우리가 이런 일을 만나는가? 수없이 되묻지요. 그런데 그들이 누구를 믿고 누구를 따르고 있었을까요? 아합 왕이 누구를 따르고 있었을까요? 바세라와 이방신들을 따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신들이다라고 그들은 믿게 되어지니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예수를 못 박으라고 이야기합니까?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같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예수가 하나님을 신성모독하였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사람들은 솔깃하는, 솔깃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맞아. 바알을 따르고 아세라를 따르는 것이 맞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변화가 없지요. 달라지는 것이 없지요. 그리스도인의 삶이 달라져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통해서 삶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제 삶도 참 돌아보는 것 같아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갈까? 세상을 바꾸기 위한 삶을 살아가야 됨을 잊고 살아가고 있진 않는가? 라고 말입니다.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요, 길을 가는데요, 마주친 사람들에게 인사하지 않는 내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참 인사를 잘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저도 고개를 숙이지 않고 있는 거죠. 그래, 내가 먼저 인사하면 될 건데, 내가 먼저 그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드리면 될 건데 왜 그걸 하지 않을까? 세상의 그런 발맞춤과 같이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는 거죠. 참 부끄럽더라고요. 왜 달라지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왜 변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걸까? 라고 말입니다. 십팔 장에 와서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제 아합 왕에게 가서 내가 이제 비를 내리겠다 이야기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면에 비를 내가 내리겠다라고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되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는 분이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냐 말입니다. 그 믿음이 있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그런데 믿지 못하는 거지요. 왜 믿지 못합니까? 삼 년 동안 그들은 힘들었거든요. 그들은 어려웠거든요. 여러분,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이야기하죠. 당신이 믿고 당신이 따르고 있는, 이스라엘이 따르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모으십시오. 그리고 누가 진짜 신인지 당신이 보고 판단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바알과 아세라 그 선지자들이 자기들의 신을 외쳐요. 자기들의 신을 찾아요. 언제까지 찾습니까? 해가 가장 뜨거울 때, 해가 지기 전까지 그들이 계속 부르짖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바알과 아세라가 참 신임을 우리가 나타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선지자들이 아합 왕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외치기 시작합니다. 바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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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세라, 아세라, 아세라. 여러분, 혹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 생각이 맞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이 맞아. 내 뜻이 가장 옳은 거야. 그렇게 외치면서 살아가고 계시진 않냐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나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 주의 말씀에 따라 그 말씀을 따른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분쟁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사랑으로 품으며 교회가 교회의 가치를 세워 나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어느 순간 다 그것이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현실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내 생각이 맞아요. 내가 옳아요. 바알 바알 바알, 아세라 아세라 아세라. 내가 믿는 것이 가장 옳은 것입니다라고 외치며 살아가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외친다고 해서 삶이 바뀌지 않는다고요. 나의 환경이 바뀌지 않는다고요. 상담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아픈 사람들의 그 생각들을 바라보면 자기의 생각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나는 아픈 사람이에요. 나는 힘든 사람이에요. 나는 괴로운 사람이에요. 맞아요. 괴로운 사람 맞고 아픈 사람 맞지요. 그러면 그 상황을 바꾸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왜? 힘드니까요. 아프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게로 나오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나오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주는 이 쉼을 누리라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님을 찾으며 나아가야 될 자가 우리들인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그들의 신을 부르지 못하자 바 엘리야가 이야기합니다. 그만해라, 됐다. 내가 한번 해줄게. 내가 보여줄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신이신지 우리가 내가 보여줄게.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불을 붙이려고 하는 그 제단에 물을 붓기 시작합니다. 도랑이 찰 만큼 물을 붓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엘리야가 뭘 합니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이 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기도는요, 놀라운 역사를 나타나게 되어짐을 믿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다 죽이고 엘리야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방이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 지면에 비를 내리실 겁니다라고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그 이야기에도요, 아방이 뭐라고, 뭐랄까요? 뭐랄까요? 술 마시고 쉬러 가는 거예요. 그래, 한번 해봐라. 그래, 한번 보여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잖아요. 세상이 어떻게 볼까요? 그래, 한번 보여봐. 너희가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인지 한번 나타내봐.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이 우리를 무시한다고 해서 기죽지 마십시오. 그들이 우리를 비웃는다고 해도 여러분, 끝까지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나타내며 나아가는 지혜로운 주의 자녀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엘리야는요, 무릎을, 머리를 무릎에 끼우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간절히, 간절히, 간절히. 그리고 이야기하죠. 바다 쪽에 가봐라. 여러분, 바다 쪽에 하인을 보냈어요. 하인이 뭘 보고 옵니까? 오늘 본문 말씀 봅니다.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엘리야님, 아무것도 없습니다. 불을 끄고 싶은데 불이 꺼지지 않아요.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끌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가뭄을 해결하고 싶은데 비가 안 내리는 거죠. 가뭄을 해결하고 싶은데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이 사환은 고백하고 싶은데 엘리야의 말처럼 구름이 와야 되는데 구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환이 이야기하는 거죠.
올라갔는데 아무것도 없나이다. 엘리야가 일곱 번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일곱 번 그걸 했단 말이에요. 사환이. 누구의 말에 따라서? 엘리야 말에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족한 종이 여러분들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행하십시오. 일곱 번씩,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그렇게 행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 그 일이라고 한다면 더 낮아지시고 더 섬기시고 더 이해함으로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환은요, 믿음으로 일곱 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고생이 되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믿음으로 한단 말이에요. 누구에 대한 믿음입니까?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을 동일하게 믿는 거예요. 우리 주인이 믿는 하나님 분명히 역사하실 거야. 그래, 우리 주인이 말하는 대로 해보자. 우리 선지자가 말하는 대로 다녀와 보자. 그리고 일곱 번 올라간 뒤에 그가 바라본 게 뭡니까? 사람 손바닥만한 구름이 어떻게 해요? 생겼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자녀들은 놀라운 은혜를 그 믿음을 통하여 경험하게 되어짐을 바라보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은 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더해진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어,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보면요, 이랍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어떻게 해요? 큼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의인 되었음을 믿으십니까? 우리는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의인이 되어진 자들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 더해졌고 믿음을 기도할 수 있는 그 특권이 허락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특권으로 우리는 뭐랄까요? 간구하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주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말입니다. 불을 끌 수 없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지요. 하지만 여러분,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가뭄을 해결할 수 없죠. 가뭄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 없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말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나타나게 되어집니까?
역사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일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병이어 사건 한번 기억, 기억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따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따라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죠. 저들이 배고파 보이고 그들이 너무나 힘들어 보이니까 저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어라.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저거 어떻게 합니까? 못합니다. 이천 데나리온이 필요한데 우리에게 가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된다. 그래도 된다. 그때 여러분, 한 소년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축도하시는 거예요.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모든 사람들이요, 다 배불리 먹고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불을 꺼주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 부족한 죄인이 기도하오니 이 죄인의 그 기도 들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저는 기도합니다. 어제부터 계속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희 딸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빠, 아빠, 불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이 교회 어떻게 돼? 다 타버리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어요. 딸, 교회는 누가 지키는 거야? 교회는 누가 지켜? 아빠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죠. 내가 지키는 게 아니지. 누가 지켜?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잖아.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거잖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불을 끌 수 없죠. 우리는 할 수 없죠. 우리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이 밤 함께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아파하는 이들이 위로 안 받을 수 있도록, 힘들어하는 이들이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다시금 꿈을 꿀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며 사랑을 전하며 나아가는 자들임을 다시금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다시 승리하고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부족하나 그 부족한 가운데 은혜 허락하셔서 우리가 나아갈 그 방향을, 우리가 살아갈 그 삶을 다시금 바라보게 하심에 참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대의 악함과 어리석음을 주님 다시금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약하기에 그런 선택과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나를 먼저 돌아보며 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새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우리가 나아가길 기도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을 불쌍히 여기시어 이 땅의 불과 아픔과 힘듦이 주의 은혜를 통하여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이 밤 비를 내려주시고 이 밤 위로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밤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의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나 이 땅을 다시 물로 적시고 성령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 모두가 위로함 받는 이 밤의 은혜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아픔 가운데 있는 주의 딸과 아들들이 있습니다. 힘듦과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여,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와 명철 다하여 주셔서 그 지혜와 명철을 통하여 맡겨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승리할 수 있도록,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주의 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위로하시는, 또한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을 치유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다시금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꽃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며 나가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의 삶 속에, 또한 산불로 인하여 아픔과 힘든 가운데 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의 삶 속에 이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